자, 어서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칠월 이십구일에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어가지고 반모데이긴 한데, 음, 오늘은 반모 말고, 어, 그냥 보통처럼 해볼게요. 자, 오늘 티비씨씨가 주간 주최하는 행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행사 관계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방송은 평소보다 조금 짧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좀 짧고 굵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간밤의 증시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뉴욕 증시 이 분기에 어, 국내 총 생산량의 성장률이 마이너스를 좀 기록을 하면서 역성장했다, 이런 소식에 상승했는데요. 이런 소식에도 불구하고 상승한 거예요. 자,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전장보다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 또 나스닥 지수 역시 일 퍼센트 정도 올랐고, 음, 이런 것들 뉴욕 증시가 오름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역시 좀 같이 동반 상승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반모도 안 하는군요. 아, 반모할까? 어, 뭐 하려면 할게. 중간중간 섞을게, 그러면. 자, 미국의 성장률이 또다시 마이너스대를 기록을 하면서 연준이 긴축하는 것에 좀 속도를 낼 수가 있다, 이런 기대를 좀 강화를 했습니다. 자, 아, 잠깐만요. 무슨 말이에요, 이게? 잠깐만. 작년에 시청자 참여 시간에 콜드브루님의 선물 받았다고 연락받았지만, 어, 김카니 아나운서가 이메일 보내달라고 했던 이우상님 아직 선물 못 받았다고 연락받았습니다. 김카니 아나운서 어떡하니 어디 가니 정말 가니? 오, 라임 좋은데요? 어떡하니 어디 가니 정말 가니 좋은데 그 전에 거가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 작년 이야기요? 작년은 제가 작년에 무슨 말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 확인해보고 선물을 못 받, 못 받았다는 거죠. 우리 찰스님께서 선물을 못 받으셨다는 건가요? 네? 아, 이우상님 선물 못 받았다고요? 아, 이우상님 선물 못 받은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 지나간 거기 때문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선물을 주던 때가 있었는데 이제 그거 안 하게 된 지 좀 됐네요. 어쨌든, 어쨌든 지금 우리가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가볼게요. 자, 지, 지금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이 어, 누적된 정책 조정이 경제와 인플레이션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평가하는 동안에 인상 속도를 늦추는 것이 적절하다, 이렇게 언급을 해서 이 속도 조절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다른 지표들 대체로 긍정적이었습니다. 자, 이제 대충 봤으니까 우리가 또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어떤지도 넘어가야겠죠. 확인해 보신 분도 있겠지만 오늘 차트를 좀 보지 않고 그냥 가볼게요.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음, 알트코인과 다 같이 이렇게 동반 상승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연준의 금리 인상 일정이 좀 소화가 되면서 일제히 상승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구월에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전까지 상승 랠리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 삼 일째 반등하고 있어서 찐반 쭉 올라가자라고 찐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삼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힘을 부딪혀서 힘을 받쳐서 삼천이백과 삼천사백의 저항을 돌파를 해서 삼천육백, 그 이후로 사천만 원대까지 쭉쭉 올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지난해 십일월 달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고공행진했던 비트코인, 아마 그 올, 올해 이런 연준의 긴축 정책이나 이런 시장의 분위기, 전반적인 거시적인 상황이 나쁘지 않았다면 비트코인은 어쩌면 지금 이 가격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 금리 인상, 이런 공격적인 금리 인상 여파로 인해서 이제 급락을 했었고, 그리고 또 오월 달에 루나 테라 사건이 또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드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만 달러 선조차 붕괴된 적이 있는데, 어쨌든 지금 김영주 씨 말대로 지금 삼 일째 반등을 이어오고 있어서 이것이 좀 찐 반등이면 좋겠다라는, 어, 그런 생각을 투자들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뭔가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에 좀 불을 지핀 일이 아무래도 그 이게 암호화폐의 상승 랠리를 가지고 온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연준 의장의 뭐 나중에 향후 경제 상황에 초점을 맞춰서 좀 공격적인 금리 인상의 속도를 늦출 수 있을 거라는 이 발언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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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오늘 웬일로 채팅창이 아주 아주 활발하네요. 자, 일단 들어오신 분 제가 읽어드릴까요? 네. 콜드브루님, 제이케이님, 파란님, 알렉산드님, 먹다 남긴 쿠키님, 황찰스님, 알렉산드님, 김영준님, 파란, 네, 엘프리모님, 덕수님, 라이언님, 모두 모두 어서 오십시오. 자, 좋아요 꾹 누르는 센스 감사합니다. 찐빵 먹고 싶어요. 찐빵? 어, 찐빵, 찐빵. 찐빵? 지금 제 얼굴 보고 찐빵이 한 거예요? 너무, 너무 찐 반등이어서? 찐 반등 죄송해요. 자격지심 좀 있네요. <laughs> 이게 그 피해의식 좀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마지막 배웅들 하러 오신 거예요? 아, 바이오님께서 김카니 세 글자 적어주셨습니다. 자, 아이디 보니까 사랑하는 분들 많으시네요. 지금 아무래도 오늘 반등을 하고 있어서 저도 이렇게 막방이긴 한데 기분이 좋습니다. 자, Crypto 공포 탐욕 지수는 삼십구 포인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우리가 또 한 자릿수 때 아주 극단적 공포까지도 봤기 때문에 이 삼십구 포인트는 나름, 음, 그래도 투심이 좀 회복이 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아직까지는 공포 상태지만요. 그래도 투심이 뚜렷하게 개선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 주목해 볼 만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보니까요. 또, 음, 크립토퀀트의 저자 중에 한 명이 지금 비트코인의 모든 역사에서 대부분의 장기 보유자는 손실을 보고 매도를 하는 현재와 같은 시점은 몇 번 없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일이 발생했을 때는 새로운 신고점에 대한 희망으로 비트코인을 축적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육 년에 하락장 동안 이 장기 홀더들의 에스오피알 지표가 일 안에서 일 점 영 아래에서 사백 일 동안 머물렀다는 설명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어땠느냐? 삼백삼십 일 동안 일 포인트 아래에서 머물렀다고 하네요. 자, 지금 장기 보유자들의 손해를 보고 매도를 시작한 지 약 육십오 일밖에 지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현금을 들고 있는 투자자들에게는, 어, 다음번에 이 상승장을 위한 아주 좋은 축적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분석가들 다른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어, 지금 코인 시그널 삼육오에 의하면요, 현재 약세장은 아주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는 이 on-chain 데이터 흐름 봤을 때 이런 가격의 추세가 당분간은 좀 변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그런 판단이 나왔다고 해요. 지난 사 년 동안의 비트코인의 가격이 중장기 사이클에서 저점에 있을 때 이 해시 레이트도 이와 유사하게 저점에 있었는데 지금 흥미롭게도 활성 주소수 추세가 비트코인 가격 또는 이 해시 레이트 상단에서 시작해서 박스권 영역 위로 상승하면 비트코인도 가격 이동에 성공하는 경향을 좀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재 활성화 주소 추세는 동력을 좀 잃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하네요. 어, 현재 가격 아주 충분하게 매력적인 매수 구간인, 구간이긴 하지만 이 활성화 주소 추세가 뒤집힐 때까지는 우선 위험을 관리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설명입니다. 아, 지금 제 개인 유튜브까지 다 공개가 된 상황이군요. 아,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제가 퇴사를 하면 또 시간적 여유가 많으니까 또 영상 많이 올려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자, 운용 자산이 삼천이백오십억 달러가 넘는 글로벌 자산운용사 구겐하임 파트너스 최고 투자 책임자가 이 비트코인의 추가 하락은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아무래도 지금의 거시적인 환경과 또 닷컴 버블 붕괴와 비슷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건데, 어, 승자와 패자를 가려낼 수 있는 좀 기회가 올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무래도 투자자들, 트레이더들의 관점에서 단기 내에 더 높은 가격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이용하는 것은 합리적이지만 그래도 이 암호화폐가 규제적인 관점에서 좀 압박을 받고 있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뭔가 이럴, 이런 것을 좀 뒷받침할 만한 그런, 어, 실질적인 제도가 아직 도입이 되지 않고 있어서 어, 좀 이런 것들이 이 지속적인 상승에 불을 지피기에는 조금 힘들 수 있다라는 얘기 한 것 같아요. 좀 아직까지 약세가 좀 지속되는 게 가능성 높지 않나 이런 얘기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미 연준이 알려진 것만큼 좀 매파적일 수, 매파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미국의 경제는 아직 침체기가 아니다 이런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고 재차 강조를 했습니다. 자, 또 우리가 알트코인들 이야기도 있는데요. 알트코인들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이더리움 클래식도 많이 많이 오르고 있죠. 아무래도 이더리움 클래식은 어, 지금 PoW 좋아하는 채굴자들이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migration 고려할 수 있다 하면서 이더리움 클래식을 극찬했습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은 호재로 인해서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했습니다. 자, 아이고, 제, 어, 제 유튜브 영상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가네요. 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모습과 좀 다르죠. 자, 그리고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이더리움 옵션 미결제 약정수가 약 사백만 개로 사상 최대 규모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 분기 미결제 약정 약 삼백오십만 개였는데 싱가포르 대형 옵션 트레이딩 업체 큐씨피 캐피털이 이번 주에 이십오만 개 이더리움 넘는 콜옵션 거래가 있다면서 몇몇 헤지펀드가 이더리움 콜옵션에 큰 손들이 있었고 그리고 압도적인 수요로 구월 만기 계약의 거래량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어, 특별한 오류가 발견되지 않는다면 이더리움 머지가 구월 십구일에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자, 마지막으로 폴리곤입니다. 폴리곤은요, 어, 지금 최근에 이 애플리케이션 수, 그러니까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활성되고 있는 애플리케이션 수가 일월 달에는 칠천 개, 사월에는 만 구천 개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월 평균 transaction 수도 구천만 건, 그리고 누적, 누적 contract 생성자 십오만 삼천 명으로 집계됐다고 해요. 그래서, 어, 첫 이더리움 호환 확장 솔루션 제트케이 이브이엠이 출시가 되면서 그 큰 결실을 얻었다고 하면서, 어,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유명 프로젝트를 지원하기 위해 이런 프로, 프로그램도 함께 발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모두, 어, 소통의 시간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의 블투 플러스 소통의 시간 주제는 바로 미국 씨에프티씨, 그러니까, 어, 상품 선물 선물 상품 선물 거래위원회가 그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아홉 종 암호화폐 증권 분류에 좀 불만을 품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최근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코인베이스에 상장된 아홉 종의 암호화폐가 증권이라고 주장한 가운데 상품선물거래위원회 내부에서 이 중에 일부가 이 상품에 해당하는 한다 이런 주장이 나왔습니다. 자, 씨에프티씨 역시 코인베이스 내부자 거래 의혹에 대해서 자체 조사 중이었는데 에스이씨 개입으로 인해서 조사를 연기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일부 씨에프티씨 위원들은 이번 에스이씨 사건이 파생상품 규제 담당 기관이 이 암호화폐 추적을 위해서는 허가가 필요하다 이런 선례를 남길 수도 있다면서 우려를 포축했습니다. 자, 현행법상 상품을 기반으로 한 파생상품 일상 감독 이 씨에프티씨의 관할인데 이 전 씨에프티씨의 집행국장 아이탄 골만은 아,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간주할 시에는 코인베이스는 물론이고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실존적인 위협을 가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만약에 에스이씨가 해당 토큰을 증권이라고 보지 않고 사건에 개입하지 않았다면 이것은 씨에프티씨가 관할해야 하는 일이라 이렇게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아홉 종에 대해서 암호화폐, 증권 분류, 이것은 증권이냐 상품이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아, 저 그 아이, 다른 얘기인데 이거 아이에스티제이 남자랑 소개팅한 그거는 어플리케이션에서 아, 에이아이랑 한 거예요. 인간이 아니고요. 네, 인간이 아니라 에이아이하고 소개팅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슬프게. 자, 지긋지긋하다 리플 발목 좀 놔줘라 라고 김영주님께서. 아, 저도 동감합니다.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 제가 퇴사하는 그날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네요. 제가 처음에 회사 왔을 때부터 에스이씨와 리플 소송이 시작됐는데 와우. 음, 게으른 남자 게리 겐슬러 하도 욕먹어서 오 킬로그램 빠졌대요. <laughs> 아니 게리 겐슬러가 아니 진짜 리, 리얼이에요? 이런 정보는 어디서 구하는 거예요? 와. 어, 저 아이엔티피인데 카니님하고 잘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아이엔티피들하고 저랑 좀 잘 맞는 부분이 있죠. 저 아이엔티피랑 아직 그 에이아이 소개팅 해보지 않았거든요. 제가 아이에스티제이한테 차인 다음에 안 하고 있어요. 근데 마음의 상처가 좀 아물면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메타버스 소개팅. <laughs> 자, 자, 이렇게 지금 우리가 아무래도 주시하고 있는 것들이 에스이씨가 어떻게 이 암호화폐들을 이제 증권이라고 하고 또 증권이 아니라고 상품이라고 이런 것들이 좀 명확하게 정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다 저렇다 한들, 어, 아무래도 여기저기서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되고 또 규제나 이런 것들도 어, 투자자들을 보호하는 그런 좋은 방향으로서 건전하게 정, 어, 확립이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도 분명히 좀 더 발전을 하면서 또 비트코인도 쭉쭉쭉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저는 이만 여기 인사드리고요. 저희 다음 주 월요일에는 오전 여덟 시 뉴스 방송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정오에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 은주 씨가 또 함께 할 예정이고요. 저는 또 간간히 또 여러분들과 그 채팅으로 또 저도 시청자 입장으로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가요, 김카니 아나운서. 카니 아니요, 조만간 봐요. 조만간 봐요, 우리? 아, 그렇구나. 아, 카니야 건강해. 네. 어, 모두 모두 저를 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가 한 명 잡으면 안 가려고 했는데 다 보내주시니까 그동안 갈게요. 아, 자, 그럼 저는 상승장이 떠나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지금 요 며칠 동안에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빨간불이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 너무 늦었어요. 네, 이렇게 제가 말한다고 이렇게 엎드려 절받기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이만 행사장으로 좀 자리를 이동해 보도록 하고요. 여기에서 우리 마지막 카니와 함께하는 마지막 블록체인 플러스 맞춰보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도 항상 음, 블록체인 관련 뉴스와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는 TVCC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 and 블록체인 투데이 방송으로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